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향입니다. 자, 돌아왔습니다. 내모야 시간. 보시다시피 네, 이거를 다 완성을 했습니다. 뭐 다 완성하는 건 아니죠. 지금 어쩔 수 없이 미, 미리 벽을 쳐놨는데 이걸 아래 놓으니까 철골렘들이 다 여기로 안 들어가고 다 옆에로 막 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급하게 진짜 벽을 다 치니, 치니까 지금 방금 전에 제가 이걸 가져왔거든요. 오, 상당히 많이 남았어요. 나왔어요. 벌써 하, 하나 더 들어왔고요. 이쪽 보면은 여기도 더 들어왔고, 음, 아무튼 이거 잘 모으면은 뼈가루랑 철이랑 에메랄드도 잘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나중에 그것도 할 거거든요. 그 성직자 아니지, 갑옷 제조인, 무기 제조인 이런 데를 주민들을 위한 집들을 다 만들 거기 때문에 네, 나중에 얘들하고 거래를 하면은 아주 지금보다 더 큰 인플레이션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할 거는 어, 사실 오늘 할 거는 미리 해놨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하는 동안 네, 철공장이 하도 잘 돌아가가지고 지금 보시다시피 네, 이거 다 모루입니다. 철블럭 네 개짜리 <laughs> 비싼 거죠. 아무튼 그래서 네, 이거를 다 모루로 했는데도 지금 철, 오우야, 이거는 행복의 어우야입니다. 지난번 영상처럼 그 빡침의 어우야는 아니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네, 철을 철철철 흘러나오게 해놨고요. 어디 보자. 아, 이, 이 구멍이구나. 자, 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 큰일 날 뻔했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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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하면은 네, 여기가 채석장이죠. 사실 여기에서 이미 네, 광질을 했었는데 네, 사실 이거 재녹화예요. 이거 다 하고 나서 보니까 제 마이크가 녹음이 안 돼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앞불싸 해가지고 네, 이렇게 됐습니다. 확실히 위더가 잘 광질 잘 해놨죠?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위더 광질은 이렇게 심칠험지대, 여기는 그 신호기로도 못 캐죠. 한 방에 막 탁탁탁탁 따르륵 할 수가 없으니까 이게 더 얻기가 어렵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이 위더 광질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일단 일자로 파주세요. 일자로 파서 어느 정도 큰 터널 만든 다음에 위더 광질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디 보자. 얼추 된 것 같네요. 자, 이 정도까지 팠으면은 두 번째, 일단은 위더를 소환할 수 있게 뒤에 공간을 팝니다. 그리고 이거는 야투를 먹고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근데 저는 이 모드가 있기 때문에 그냥 감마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바로 이제 위더를 소환하는 거죠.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되게 안전하기 때문이죠. 저 그 처음 녹화했을 때 되게 걱정해가지고 힘 포션, 회복 포션 다 챙겼는데 아주 그냥 되게 쉽게 했거든요. 여러분도 하면 되게 쉬울 거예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야투를 먹고 이렇게 좋은 갑바랑 도구들을 챙긴 다음에 처음에는 이제 활질을 하세요. 제가 지금 위더 숨구멍을 보면서 쏘고 있잖아요. 그런데 위더 해골은 위더 몸쪽에서 나오기 때문에 저는 안전합니다. 이제, 이제 위더가 반피가 까였죠. 이 정도 깎아놓고, 어이구, 이런 건 조심해야 되고요. 자, 이제 맨손을 들고, 굳이 맨손일 필요 없는데 뭐 이렇게 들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약하게 데미지를 주면서 위더가 데미지를 받으면은 이렇게 블럭이 파괴잖아요. 그거를 이용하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체력이 처음보다 많이 깎였죠? 뭐야, 벌써 여기까지 왔네. 그럼 죽어야지. 다 깼다. 오, 역시. 자, 이제 야투를 끄고. 오, 벌써 <laughs> 벌써 이렇게 모였어.
자, 얼추 다 저장이 된 것 같으니까 집어넣도록 하죠. 다이아가 여덟, 여섯 개, 다이아 광석 두 개, 심층암 조약돌도 한 세트 다 나왔고요. 자갈도 있고 이 정도 나왔네요. 오, 그래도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이거 이 정도를 다 손으로 캔다고 해봐. 얼마나 오래 걸리겠어요. 지금 거의 오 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많이 나온 거 보면은 아주 유용합니다. 아, 역시 이 정도는 돼야 이게 건축할 맛이 나지. 지난번에 네, 녹화했다가 날아갔던 그 파-, 세션 포함해서 위더 두 마리 잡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얻은 게 이 정도. 원래는 이거 셜커 상자 하나랑 한 열 세트? 하나 플러스 열 세트? 그 정도밖에 안 됐었는데 지금 거의 세 박스째죠. 아주 유용합니다. 그리고 뭐 여기 있는 다이아는 네, 무쓸모입니다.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죠. 물론 이걸로 영상이 다 끝나는 건 아니고, 어, 그리고 참고로 여기 있던 다이아 두 개는 예, 건축용으로 남겨둘 거예요. 이것들은 뭐 깨지 않을 것 같아요. 그냥 광산 건축물 할 때 유용하게 쓸 테니까 놔두고, 다이아 블럭이 뭔가 그 프리즈머린 건축할 때 유용할 것 같기도 하고 해가지고 나중에는 한번 모아볼까. 아, 근데 다이아를 건축용으로 생각하다니. <laughs> 네. 주민이요, 엄청나게 오피입니다. 그거는 인정해줘야 돼. 아무튼 다음 에피소드는 여기 밑에입니다. 네, 이거 사탕수수 농장 감옥 만들 때 얘기했었죠. 이거를 원래 이 원래 이 슬라임 농장을 파려고 파놓은 땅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슬라임들이 자동 스폰이 돼. 그러다 보니까 이미 <laughs> 제 지금 창고에 슬라임 블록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도 이 슬라임 공장을 만들어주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간단하거든요. 아, 그리고 이 바닥 디자인은 되게 이 건축물에는 뭔가 이야기를 추가했어요. 이게 감옥 디자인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여기 밑에는 어떤 걸 하는 게 좋을까 하니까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광장이, 그 감옥들의 그 죄수들 이런 애들이 이런 광장에서 축구도 하고 그런 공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죠. 물론 네, 벽이 하도 높아가지고 나가지 못하지만, 아무튼 그래서 이런 광장을 만들었는데 여기가 축구장이거든요. 그런데 감옥이니만큼 관리가 덜 돼 있어서 어, 아마 여기에서 슬라이딩 하다가는 어우야, 뿌리 흙, 거친 흙 이런 애들이 있는 데서 축구 슬라이딩 하려고 싶나요? 물론 뭐 제 초등학교 때 친구분들은 진짜 비 오는 날에도 축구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 그때마다 저는 공이 안 보여서 잘 못했던 경험도 있고 그래요. 아무튼 이제 네, 슬라임 농장으로 넘어가서 어, 어디부터 먼저 보여줄까? 네. 일단 여기다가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게 바로 네, 제 슬라임 농장입니다. 뭐 이거 하나로만 충분한 건 아니지만은 오씨, 이게 하나의 모듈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멀리 가면은 이거 벽에 들어가서 프리 캠으로 해야겠다. 자, 유체이탈로 들어가서 가면은 얘들이 이렇게 골렘을 죽이러 따라옵니다. 그런데 얘들이 멍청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선인장에 네, 비벼요. 애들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애들이 선인장에 머리를 비비러 가죠.
자, 이제 골렘들이 다 위치를 잘 잡았습니다. 이제 슬라임들이 여기 스폰되잖아요? 그러면은 이 지금 네 마리의 골렘들 중에서 한 마리를 거의 바로 어그로가 끌 겁니다. 왜냐면은 이 슬라임의 그 시야, 시력이 열여섯 블럭까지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골렘에서부터 지금 열여섯 블럭까지 거리면은 한 이 정도 되겠죠? 근데 골렘이 또 높으니, 높이 있으니까 아마 이쯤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공간 중에 대부분을 이 골렘들이 다 커버를 합니다. 뭐 안 되는 부분이면 한 요, 이쯤은 좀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은 대부분 다 커버를 해요. 그리고 슬라임들이 항상 이렇게 점프 점프하면서 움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스폰을 해도 어쩔 수 없이 이쪽으로 나오게 돼 있어. 그러면은 이쪽으로 어 골렘이다 잡아야겠다 하면서 이거 부비적부비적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네, 슬라임 공장이 완성까지는 아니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 여기서까, 여기까지 하고요. 네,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이 슬라임 볼, 볼들을 다 이동시킬 장치들 만들어가지고 이 석공집에 일 층 이 부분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거 말고도 또 다른 것도 해야겠죠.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봐요. 안녕.